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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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
좀 처먹어, 이 씨발! 헤어질던가!
평화가 함께할.
너 왜 이러면 안 돼? 아, 지겨워, 진짜, 씨. 이랩도 못 찍었어. 뭐 하는데?
아니, 그 뭐야 저거 형 싫다 이거래.
그니까 내가 잘해서 싫다는 거잖아. 뭐야? 쉬바나 좋다면서.
라스리안 온디.
카르마 탈진. 오른쪽을 꺾네배. 봇 오거든?
해줘. 이거 쳐, 이거 쳐.
이 사거리가 안 돼. 먹었지?
응. 저 와드다. 카르마 속건 뭘로 이길 수 있냐고요? 그 라이너 따라 다른 거예요. 이거 손이 중요함. 카르마는 Q만 피하면 돼가지고. 아, 근데 그 Q를 잘 맞추는 애가 있고 못 맞추는 애가 있는데. 야, 이거 조심해. 저기서 올라올 수 있다. 랜턴 대기. 아, 씨발. 알면서 당하네, 우리. <laughs> 존나 마음 아프다.
아니 이거 아 슈발.
이 재주도 안 터져.
카르마 노플.
짜증난다.
우리 템트 잘하니까 캐리해주겠지 뭐.
별 수호단장 카드엔 한도가 없지롱.
화미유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top 잘 버티고 있어.
평화와 정의를 위해 싸우는 아몰랑.
CS 2배 차이. 한라봉 얼마나 만만했으면 수학에나 싸가지고 저 농락가냐.
별 수호자라서 너무 좋아.
네, 지금 2위에요.
나 이제 완전 잘 나가는 별 수호자야. 저런 안색이 나쁘네. 쉬게 해줄까?
조진 것 같은데? 오, 살았다. 와, 마오카이크.
뭐해? 그런 거야?
피오라 노플?
너무 좋아. 안 싸움해.
아, 존나 아깝다.
끌었으면 뭐 뺐는데.
할 일을 하는 거라 생각하니 싸움이 영 재미가 없네.
이제 플래시 있나?
아, 근데 이거 자신감 있게 그냥 앞에 가서 그래 할걸. 쟤 노힐, 카르마 노플.
별 수호자라서 공격으로 발라놔야 돼.
걔는 왜 레벨 4냐?
<clears throat>
별 수호자라서 너무
나 점화 12초, 11초.
영광을 위해
mid CS 차이 엄청 많이 나는데?
템트잖아, 템. 무슨 일이야?
저런 안색이 나쁘네. 푹 쉬게 해줄까? 아무리 별 수호자라도 그렇지 반짝을 일성으로 발라놔야 돼. 나 참.
용이 용을 먹네?
잘 살았구나 싶지? 그치? <laughs>
용이 용을 먹어버리기. 어제 보겸형한테 문자 보내놨어?
우주 평화? 총알 한 방이면 오케이!
어, 당연히 보내놨지.
발치 공격을 가라!
니 혼자 여기냐? 모르지.
처음에 내가 라인 먼저 갔으면 다 먹어.
카르마 이즈로 이렇게 반반 파밍하면 내가 훨씬 좋은데?
걱정 마, 크로. 곧 네가 활약하게 될 거야.
top만 어떻게 버티면 이기겠다.
또 왔어? 왜 이래?
이거 라인 밀려고 하는 거. 집 가려고 하는 거.
미안해 뭐야?
집 가는 거거든? 막아봐.
땡 좀.
원딜은 갔는데?
별 수호자라서 너무 좋아.
랜턴 아껴. 몇 초?
7초야. 근데 이거 라인 막을 거란 말이야. 가서 때려야 될 것 같은데?
반짝이 그리고 총. 이제 다 죽었어.
오, 나이스. 어? 못 잡아?
우와, 반짝이는 것 좀 봐.
모르겠다. 맞아라. 아씨, 안 쳤어. 아, 미친놈. 바위게 쳐먹고 있어. 미친 또라이 새끼 저거. 아.
내가 별 수호자로 태어났다니 이게 말이 돼? 저런 안색이 나쁘네. 푹 쉬게 해줄까? 반짝이 그리고 총. 이제 다 죽었어.
탑클.
아, 400만. 얼마인데?
나이리.
저거 표창 날라오는 쪽에 항상 있으더라고.
사람 여기 붙어라.
야, 테디야, 나 이거 먹으면 1,300원이거든? 한 번만 봐줘.
미안, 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서 말이야.
아, 슈발, 내가 못 먹었자. 헤어져. 헤어져, 슈발.
뭐, 저거 먹는 건 형이 먹는 거지.
헤어져.
내 때문에 못 먹어.
어휴, 지겨워.
이런 데서 보는데 아주가 말까?
못 먹는 것도 한두 번이지. 어휴, 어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, top 조졌는데?
이봐, 흔들리지 마라.
여기 와드. 아, 크리가 터지고 지랄이요.
어, 아! 아, 백등 찍으려다가, 아, 슈발.
왜?
별 수호자 선정 방식.
플래시 썼어?
어, 아.
아, 미친놈. 와, 이거 플래시 안 썼으면 잡았다.
아,
와, 이거 플래시로 잡았다.
잡았어.
아무리 별 수호자라도 그렇지.
어휴, 지겨워.
반짝이는 유지경으로 발라놔야 돼.
이대티. 어? 야, 이티야. 네 별명 이제부터 이티다. 알겠냐?
뭐래?
어, 이티야. 이재훈이니까 이재훈 데스티니. 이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들아, 여기 여기 붙어라.
불령 50초.
쪽으로.
흔들리지 말아요.
불령 먹자. 탑 가봐야 못 잡을 것 같아.
별 수호자장 카드엔 한도가 없지롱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Top 이제 저기서 파밍하라 하고.
저런, 아이고 답답해. 별 수호자 출동!
보기도 전에 돌아올게.
CS 존나 쳐먹는 것 같은데? Leveling 안 밀려.
처음
미안, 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서 말이야.
미신 오거든?
어, 카르마.
왜 타진도 썼는데?
난 평화와 정의를 위해 싸우는 아 몰라.
나이스. 형 맵 리딩 존나 좋지 않냐, 대태야?
응?
맵 리딩.
아니?
수호단장님 네 것으로 작전이다. 오해들 하지 말라고.
아, 너는 재수가 없어, 병신아. 형이 방금 맵 리딩에서 잡은 거면, 어? 형님, 역시 맵 리딩이 지리십니다.
뭐 맵리딩이야.
이러면 됐지.
저기서 내가 와드 저기 있다 내가 박았는데.
이 슈발, 그니까 이티 새끼야, 꺼져.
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서 말이야.
그만해. 헤어져.
꺼져, 꺼져, 꺼져.
아유, 꺼져, 꺼져. 지겨워, 아주. 어? 형한테 꺼지라 하는 거 봐. 어휴, 인성. 어휴, 어휴, 인성.
수행 중.
넌 누나는 못 만나겠다. 어? 누나한테도 꺼지라 할 거 분명한데 기분 나빠서 어떻게 사귀냐? 어휴, 지겨워, 아주. 어? 지겨워.
아니, 여자한테 왜 꺼지라 그래.
넌 할 새끼야.
널 없애버리는 게 내 임무라서 말이야.
어휴, 지겹다, 지겨워.
우리 미드 계속 밀자. 얘 혼자야.
야, 카르마 있어. 넌 카르마 여기 있어. 양갱 형님 안녕하세요. 여기 와들. 저기 위에 내려오는 거 조심. 내려오는 거. 위에 내려올 수 있어.
내가 별 보자.
나 죽음 설마? 와, 사기쳐.
더블 킬.
좋아, 한라봉 맞췄다. 한라봉 맞췄다. 간다. 제 멘탈 나온 거 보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야.
미안한 걸 뭐야?
이거 진짜 불안치고 내가 리신 W 맞춰서 이긴 거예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세티가 끌고.
완전 잘 나가는 별 수호자야.
이거 반박시 부른지. 대태야 인정?
잘했어, 형.
웬일로 잘했다 해줘? 기분 좋게?
내가 궁극기 맞춰가지고 이긴 것 같은데?
뭐 안 싸운 거 같아.
뒤에 뺏겼나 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우리 세 명이지롱.
야보스.
역시 별 수호자답지.
가엘라 키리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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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
아, 씨발, 나 땅 존나 클릭했어.
아, 큰일 뻔했다.
아, 병신 새끼 같아. 아, 진짜. 나 병신이냐, 새끼야? 아, 땅 존나 찍었어, 진짜. 아, 이래서 AK 쓰면 좋은데, 가끔씩. 지겨워.
존나 세다. 에코 내가 봐도 사기인 것 같아. 지금 메타에
오, 저거 예측하는 거야.
예측해서 망했어.
<laughs> 인정.
예측해서 못 잡고 왔는데?
이제 뭐해?
어, 뭐야. 씨, 데리고 왔어.
과연,
흔들리
으아, 잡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그때 와봐. 레드 먹자.
아유, 미안할 뻔했지 뭐야.
아, 나 원래 1등 찍으려고 그랬는데. 아, 찍을 수 있으려나?
뭐 한다고?
1등.
1등?
응.
니가 뭔 1등이야. 형이 앞에 있는데.
형, 나랑 아까 점수 똑같았어.
그럼 뭐해. 형 지금 빌 타서 연승하는데. 이리 와봐.
하나.
이거 잡아.
얘만 잘 심하니까.
아, 이거 와드 걸렸어. 걸렸어.
안 좋아 보이거든, 여기? 와드는 아닌데.
총알 한 방이면 오케이.
어디 와드야? 어? 야, 이즈.
우리 레드 터는 거, 뭐야.
아, 뭐요. 아, 진짜 극혐이야. 헤어져. 어휴, 진짜.
이번 판 끝나면 잘하면 3등 되겠는데, 나? 3등?
야, 여기 리신 있다? 조심해야 해요.
응.
내가 이 라인 밀고 빠질 테니까 랜턴 들고.
쟤, 이즈리얼이 3등이야, 형.
알아. 저 새끼 이기고.
제가 3등, 내가 4등.
아니, 별 수호자는 왜 꼭 한 일만 해야 돼?
아, 안 돼?
아, 너무 멀어. 씨.
사 엘사 티리비.
랜턴 탔는데.
것 같더라.
싸우자는지?
아, 나 먹기 싫다. 야, 여기 조심.
똑같어.
아, 나 마나 너무 없는데?
빼자 그냥 좀.
진정해, 시로. 네 몫도 남겨줄게.
우리가 설마 지는 거 아니겠지? Help me, help me, help me.
뭐야, 왜 싸워? 싸우지 마.
Help me, help me.
아, 잘못 갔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런데 오늘부터 시청자 많으면 개이득이던데?
왜?
광고비 아프리카 TV 주는 거. 뭐 형은 이미 받고 있던 건가?
어, 나는 팝이라서 봤지.
근데 이제 베비랑 일반 BJ도 다 주니까 시청자 많으면 개이득이야.
보여줘. 인정사정 안 봐줘서 미안한데 말이야. 아니야, 안 미안해.
나 템 사올게.
탐내면 큰일인데. 저런 안색이 나쁘네. 푹 쉬게 해줄까? 아무 별 소용없는데 반짝이는 받아놔야 돼. 싸우고 싶은 사람 손! 시로랑 준비 완료!
여기 와드.
난 는 3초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뭐 해야 되는데. 이거 한라봉이 막 팩도 존나 해서 성장하는데.
7kill, 에코가 7kill이라서 막 1대1 이길 텐데, 질려나? 7kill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걱정은 없어. 날 처치하는 임무를 맡았을 뿐. 충분히
아씨, 라미 맞고 있어, 미친년.
아, 라봉이 슈발. 와, 까비.
적을 처치.
아, 이랑 다 있어.
와, 밀어도 될 것 같은데? 와줘야 믿는데, 근데 팀이? 에버 원딜 고스라며.
하지 말라고. 내 달빛 공격을 받아라! 때론 옳은 일을 위해 잔인해야
여기 리신? 훌륭 1분.
착한 일 하는 거라 생각하니 싸움이 영 재미가 없네.
좀 더 이득을 봐야 될 것 같은데.
아니, 이거 욕 먹으면 돼. 이번 용싸움 하면 30 남았거든?
오케이, 오케이.
훌륭이.
끝내자는데?
좋네.
3초 남았어. 10초? 아, 랜턴 10초. 우리 리치벤이라 빠를 수도 있어. 6초, 5초, 4초, 3초.
랜턴. 랜턴. 좋았어. 뭐 먹게? 뭐 해먹게? 뭐? 아휴, 지겨워. 헤어져.
이겼다.
헤어져, 꺼져.
형 몇 점 올랐어?
나 20점. 너는?
나? 비밀.
어? 비밀이야, 병신이.